Go 서울.
디자인 서울 어, 측면에서 아마 아, 상당히 의미 있는 발표가 될 것 같습니다. 어, 런던에 가면 런던을 런던처럼 보이게 하는 어, 디자인 로고가 있습니다. 바로 이 빨간색 원에 에, 가운데 언더그라운드라고 쓰든가 버스 혹은 뭐 리버 이렇게 써서 어, 여러 가지 런던의 통합적인 교통 체계를 어, 이 로고만 보고도 바로 아, 여기가 뭔가 대중교통과 연결된 장소구나 하는 걸 느낄 수 있는 어, 그런 통합 브랜드를 쓰고 있습니다. 대중교통 시스템을 하나의 통합 브랜드로 로고로 어, 상징화하는 작업이 마을버스와 버스, 지하철, 따릉이까지 통합 환승이 되고 이제 올 상반기부터 한강버스가 운행이 되면 한강버스까지를 다 연계해서 쓰실 수 있게 됩니다. 이 브랜드 하나만으로도 전 세계인은 서울을 떠올릴 수 있고 고우 서울로 형상화해서 오늘 이 통합 브랜드를 이렇게 발표하게 됐습니다.
시장님께서는 이석하시고 저기 질의응답 계속 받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예.
서울 시내버스, 서울 자전거, 따릉이, 서울 지하철은 물론이고 한강버스까지 다양한 서울을 하나로 느낄 수 있도록 무한한 서울의 가능성을 잇습니다. 서울특별시, 그 특별함이 더 빛나는 순간까지 우리는 움직입니다. 서울의 모든 곳을 잇는 연결고리, 서울로 고! 미래로 고! 고 서울.